자, 오늘 뉴스 갖고 올게요. 오늘은 이제 일요일인데 내일 제가 점심에 약속이 있어서 미리 그 찍고 올리는데 혹시 월요일날 큰 사건 터지면 제가 또 화요일날 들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뉴스를 보다가 이런 게 있었어요. 요 이제 그 이건 파라과이 뉴스인데 그냥 간단한 겁니다. 아, 전기 나갈 거니까 조심해 이런 건데 이것도 감사합니다. 사실 파라과이 같이 남미, 남미, 인도네시아 이런 나라들이 전기가 굉장히 자주 끊겨요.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끊기는 거는 아주 아주 당연한 일인데 이렇게 전기가 끊긴다고 말해주는 건 아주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뭐 전기 시설 바꾼다 이런 건데 옛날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그 영화 중에서 그 이 일 동안 뉴욕에 막 전기가 안 들어오면 막 난리가 날 거라 이런, 이런, 그, 이런 주제로 한 영화가 있었거든요. 근데 파라과이는 현실적으로 이 일 동안 전기가 안 들어온 지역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어떠냐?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평화롭습니다. 아, 전기가 안 들어오는구나. 이런 것쯤은 남미한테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전기 안 바꾼다고 짜증만 낼, 짜증만 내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전기 이런 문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 뉴스는 이제 그 마, 마약왕, 새로운 마약왕, 그 에스코바에 이은 남미 마약왕들의 도시 아닙니까? 엘차포 이런 분들에 이은 새로운 마약왕 요거 나옵니다. 요거 뭐냐, 요거 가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 뉴스를 보거든요. 이게 이제 그 칠레 뉴스를 보는데 요거 잡힌 거예요. Captura Otoniel, la principal líder de narcotráfico en Colombia. 콜롬비아에서 그 콜롬비아가 무슨 나라입니까? 메데인, 에스코바의 나라죠. 그 마약의 나라인데 요분이 잡히셨대요. 그 마약왕, 마약왕이 잡히셔서 이거 이제 칠레 뉴스니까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콜롬비아로 가보자 해서 콜롬비아는 딱 봐도 들어오니까 모든 헤드라인을 이분이 잡으신 거예요. 이분이 잡으셨는데 이분이 누군가 설명하기 전에 요거 굉장히 유명했거든요. 어떻게 잡히셨는지, 어떻게 잡히셨는지 이제 코로나 이, 이, 이 약간 대한민국의 아까 빌라덴 그 미국의 빌라덴 그 미국의 빌라덴 사살할 때처럼 요 콜롬비아 언론이 오늘 하루 종일 이것만 보여주고 있어요. 이분 어떻게 잡히고 여기 숨어 있었고 뭐 했고 이걸 다 잡혀주는데, 그래서 비디오를 잠깐만 갖고 올게요. 그래서 이런 사진 그 잡혀가지고 콜롬비아 그 수도로 오는 장면인데 요 비디오 준비했거든요. 잠깐 비디오 준비했어요. 이렇게 잡혔답니다.
Drug kingpin Dairo Antonio Usuga, also known as Otoniel. President Ivan Duque on Saturday called it the biggest blow to drug trafficking since the death of Pablo Escobar.
요, 지금 말씀한 거 들으십니까? 지금 두케 대통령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파블로 에스코발 잡은 이후 가장 큰 작전이었고 가장 가장 그 drug trafficking에 대해서 가장 에스코바 다음으로 가장 큰 작전이었다. 그리고 가장 성공한 작전이었겠죠. 잡았으니까.
Otoniel is the leader of the drug trafficking group Clan del Golfo, with around twelve hundred armed men.
자, 이분이 이제 개인 사조직이 얼마나 있었냐면 twelve hundred armed men라고 해서 twelve hundred죠. 약간 만 이천 명.
twelve hundred armed men. A majority of them are former members of far-right paramilitary groups operating throughout several provinces in Colombia. Otoniel is accused of sending
자, 요거가 이제 요 이제 이분이 왜 잡혔냐, 이렇게 왜 구하냐 하니까 이제부터 제가 이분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분이 이제 사진을 설-, 또 설명해 드리겠죠. 여기 뭐냐면 마약 사진인데 오늘 이제 그 이거 이분 잠깐 죄송합니다. 잠깐 설명하기 전에 이 오늘 이후 작전하다가 콜롬비아 군인 한 명 돌아가셨다고 해서 요 그 그래도 나라를 위해서 하셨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잠깐 그 약간 추모 이런 거 해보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서 이 새끼가 뭐 하던 새끼냐, 이 새끼가 뭐 하던 새끼냐면 여기 뭐 같아요, 여러분? 여기 그 마약 보내는 거예요. 마약. 마약 보내는 건데 이분이 콜롬비아 정부로부터 한 eight hundred million, eight hundred thousand dollars니까 구억 정도의 현상금을 그 가지고 있었던 분이고, 미국 디, 그 마약 그 단속국에서는 딱 두 배, 두 배 재난다고 합니다. 이분 정보 주거나 잡으면 두 배 준다고 했는데 누가 불렀을 거, 누가 이렇게 그 이렇게 whistleblower 아니면 약간 rat 이런 쥐 같은 새끼들이 있을 거예요. 요, 요, 여기, 여기 이 산속, 산속 깊은 곳에서 잡혔다고 하니까 누가, 누가 분명히 말했다는 거고. 그래서 이, 이 오백 명의 추, 추, 오백 명의 군이 막 special force 투입돼서 하, 하셨다고 하는데, 이분이 그러면 어떤 일을 하셨냐? 당연히 마약인데, 이분이 어떤 미래 과거가 있으셨냐? 이 범죄자의 과거는 알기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그 대부분의 거-, 범죄자가 그 약간 나, 유전자부터 나쁘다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있어요. 약간 막 부모로부터 사랑을 못 받고, 요런 그, 요런 나쁜 유전자를, 소위 사이코패스처럼 나쁜 유전자일 수도 있는데, 요분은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요분이 이제 그 콜롬비아 해방 전선이라고 해가지고 콜롬비아의 그 반군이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 반군이 굉장히 유명하고 이천십육 년에 후안 마누엘 산토스 콜롬비아 대통령이 이 반군하고 평화협정한 그 대가로 어, 그 상무로 노벨 평화상까지 받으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 반군에 들어가셨다고 해요. 그래서 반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반군이 뭐냐면 그런 겁니다. 그 우리나라 사, 그 남미의 반군이 대부분 그런 거예요. 약간 사회주의 운동가들이신데, 사회주의라고 이게 여러분들이 민주주의와 사회주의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 민주주의하고 사회주의는 다른 겁니다. 다른 건 어떻게 다른 거냐? 비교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민주주의는 정치의 방식이고 사회주의는 경제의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자기들 사회주의를 표방한다고 하면서 결국 하는 건 엘리트 독재주의입니다. 대부분의 사회주의가 경, 그러니까 그 북한만 봐도 조선 민주주의 사, 아, 민, 민주주의 공화, 민주사회주의 공화국이 있든 하여튼 민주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민주주의는 정책, 그 정치의 방향이고 사회주의자들이 이제 그 경제 설정의 방향인데, 이 새끼들이 반군 새끼들이 말하거나 페루의 그 큰 그 뭐 좌익 반군 있죠. 그런 새끼들이 말하는 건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독재 정치입니다. 결국 독재 정치예요. 지들은 독재 정치를 하는 건데, 요분이 이제 그 어렸을 때 열아홉 살 나이로 그런 반군 쿠데타에 들어가셨다고 해요. 요 이제 자기 부모님이 살기 힘들어졌으니까.
쿠데타로 활동하다가 구십일 년에 요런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 반군 평화협정 이런 걸로 인해서 요런 그 콜롬비아 법이 있었거든요. 무슨 법이냐면 네가 반군 활동을 했더라도 뭐 엄청나게 큰 극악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고 자수를 하면 아무 일도 없던 일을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 약간 법안이 발동 바, 법이 있었거든요. 평화, 하여튼 반군 평화법 이런 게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자수를 합니다. 이분이 자수를 해가지고 아 나도 이제 평화롭게 살아야겠다. 왜냐면 게레라 그 이 전투 게릴라 전투 이런 게 절대 의미 있는 없는 짓을 알거든요. 이분들이 전투를 해서 정부 군인을 죽이면 뭐합니까? 정부 군인도 그냥 평-, 선량한 시민이고 이분들이 계속 전투하면 선량한 시민들이 피해본 걸 이분이 좀 어렸을 때 깨달았나 봐요. 깨달아가지고 정부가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그걸 하는데 정부가 약속을 깨버린 겁니다. 아무도 자기를 지켜주지 않는 거예요. 이 법 하면 괴롭히는 거예요. 지켜주지도 않을 뿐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아 정부하고 다시 싸워야겠다 해서 십 년 동안 조용히 사시다가 아 씨방 안 되겠어 하고 이제 총을 다시 드십니다. 근데 이번에 drug trafficking하고 반군하고 연결이 됐냐 하면 반군도 총도 사야 되고 자기 그 자기 그 다른 troop 뭐라고 하죠, 그 자기 병력들도 밥 먹어줘야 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기 가장 편한 게 마약입니다. 그래서 마약을 미국으로 보내서 돈을 벌어서 정부를 이제 자, 자기 정부를 바뀌어, 바뀌겠다 이런 건데 이분은 엄청난 행동가들인 거죠. 반군이 잘 어떻게 말하면 약간 그, 아, 전봉준의 그 뭐라 홍경래의 난 이런 것처럼 이, 이 잘못된 정부를 한번 빡 대덥게 했던 엄청난 행동주의자들이신 겁니다. 이런 부분은 또 칭찬해 줘야 돼요. 요 시민들 죽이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욕을 먹어야 마땅하지만 그 엄청난 사회, 그 엄청난 행동가가 된 거 아닙니까? 페이스북에서 끄질거리는 것보다 이렇게 행동으로, 물론 행동이 잘못된 건데, 요 그 엄청난 행동보다 적당한 행동을 하셨어야 되는데 이건 잘못됐다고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건 배워야 돼서 투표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행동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은 배울 건 또 배워야 되지 않습니까? 범죄들로부터. 그래서 요 행동가들이셨다는 건데 요분 잡히셨대요. 내가 뭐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요 마약을 이게 요 좋은 의미로 시작했다가 돈을 막 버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셨다는데 요 여러 가지 일이 뭐냐? 두 번째는 그, 그 어린 상대로 어린이들 있죠. 열여덟 살 미만의 애들을 반군에 합류시키고 또 그 성폭행, 성폭력 이런 거 하셨다고 해요. 어린이 상대로. 그러니까 쓰레기는 쓰레기죠. 개새끼인데, 개새끼인데 배울 거 어, 어디서든 배울 걸 찾아야 되니까 행동을 하는 건 낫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그 이런 병신 같은 행동 말고 적당한 행동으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댓글 다는 이런 짓 말고 적당한 행동으로 우리도 사회를 바꿀 수 있다. 요거 한번 콜롬비아 범죄자로부터 배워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녹화 방송하고 또 이제 월요일날, 아, 화요일날 또 색다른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